이 삶 가운데에서 그 하나님을 믿는 그 삶이 정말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삶인가를 주변의 사람들이 보게 되면요, 그 사람들한테 말로 막 전도 안 해도 돼요. 전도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냥 그 사람들이 스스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스스로. 어, 그래서 나도 어떻게 하면 그 당신의 하나님을 나도 믿을 수 있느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로 바로 다니엘이 그런 삶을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이 메대에서 온 이방 왕인 다리오도 뭐야, 다니엘을 얼마나 사랑하고 신뢰했으면 내가 너가 그렇게 항상 믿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이 너를 살려줄 것이다. 그래놓고 막 밤잠을 자는 금식했다고 했잖아요. 굶고서 기다렸다고 했잖아요. 잠도 못 잤어요. 아침에 새벽같이 일찍 깨 일어나가지고 이 왕이 막 사자를 쫓아가지고 다니엘아 불러보니까 다니엘이 그 안에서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다. 그래서 뭘 통해서? 천사들을 보내서. 이게 바로 뭡니까? 이 천사 울타리다. 천사 울타리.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천사 울타리가 쳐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믿음이 있으시면요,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기도할 때 바로 그 천사 울타리가 나를 지켜준다고 하는 그 믿음, 그것이 여러분 삶 가운데 분명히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여러분 엎드리시라는 거예요. 그 엎드리는 자에게 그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정말 어떤 사자굴 아니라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바로 하나님은 나의 성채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숨을 바위시라, 늘 나를 지켜주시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쳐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런 다니엘의 삶을 통해서 이 예배하는 자의 승리를, 즉 이 성화의 거룩한 구원의 과정을 늘 신실하게 의지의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이게 포로 생활에서 오히려 뭐예요? 다니엘이 뭐 성경 말씀 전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뭐 이 삶을 통해서 얼마나 왕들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왕이 말이죠, 너의 살아계시는 하나님, 예? 그 하나님을 자기도 믿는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너를 구해주실 걸 믿는다. 이게 엄청난 전도다 이 말이죠, 여러분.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포로의 이 시, 시간을 통해서 오히려 이방 왕들에게 전도했다. 그리고 나서 다니엘의 후반부는 다니엘에서 칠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이것은 역사의 변천입니다. 앞으로 역사가 어떻게 변천될 것인가 하는 것을 어, 이것은 묵, 어, 묵시 문학의 형태를 빌어서 어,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포로 시대의 실상에서 또 하나 나오는 선, 저, 이 선지자가 있는데 그것이 에스겔이죠.
어, 바로 이 다니엘과 에스겔 이 두 사람이 바로 포로 시대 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이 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그 이 포로들에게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에스겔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머리가 좋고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지만 그 당시 포로로 끌려간 게 다 그랬는데, 이 다니엘은 비씨 육백오 년에 끌려갔고 에스겔은 비씨 오백구십오 년, 그러니까 한, 아, 한 십 년 후에 이 차 유수라고 그러는데 두 번째 포로 때 끌려간 사람인데, 이 두 번째 포로로 끌려갔지만 이 사람은 굉장히 총명했고, 근데 이 사람의 표현이 굉장히 뭐냐, 이 표현이 직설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 얘기는 에스겔서는 가정예배할 때는 절대로 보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의 범죄를, 이 성적인 범죄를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한 글들이 중간중간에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읽을까봐 그러는데, 그러나 사실은 그런 게 일부 있긴 하지만 이 에스겔서는 엄청나게 구약 중에서 가장 이 구약의 성령장입니다. 제가 중간에도 많이 소개를 드렸습니다만은 이 구약에서 보통 우리는 구약의 성령장을 이 요엘서라고 얘기해요. 요엘서, 다음 주 우리 예언서 할 때 정리할 때 보겠지만 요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실 걸 약속했지만 실제로 성령의 역사를 가장 구체적으로 전한 것이 에스겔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여러분 이걸 왜 다니엘과 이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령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냐? 자, 에스겔이 뭡니까? 나라가 다 망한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는 끝난 것입니다. 뭐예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다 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깨트려버렸다. 이 그릇을 깨트려버렸다. 그래서 이 포로 생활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 성령의 약속을 주신 거. 이게, 이게 굉장한 약속이다. 이게 뭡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사명을 다 하지 못해서 그 이 그릇을 깨버렸지만 이 그루터기만 남겨두시고 이 그루터기에서 지금 이게 뭐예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이새의 뿌리에서 한 줄기가 열매 맺을 것이다, 결실할 것이라고 하는 메시아가 바로 올 것이라고 하는 그 메시아를 통해서 그, 그분의 그 메시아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라는 것. 그래서 이 구약의 성령장인데, 에스겔서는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막 엄청나게 많이 기록을 해놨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많이 인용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에스겔 삼 장 십이 절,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신 뭡니까? 성령이, 하나님의 신이 나를 위로 집어 올리시는데, 들어 올리시는데, 내 뒤에서 음성이 있어 가라사대 보좌에 앉으신 이를 찬양하라, 찬양하라. 증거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이 예배드릴 때에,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여러분을 나라고 하는 이 껍질로부터 늘 들어 올리신다. 들어 올리시는데 어디, 어디까지 들어 올리셨나? 뒤에서 뭐예요? 보좌에서 찬양하는 음성이 들리는 게 어디로 간 거예요? 그럼 삼층천까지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까지 우리를 들어올리시는 이 성령의 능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겔 팔 장 삼 절, 하나님이 너무 급하니까 하나님의 손 같은 것이 내려와서 내 머리를 한 줌을 잡아가지고 머리채를 잡아서 끌어올리신다는 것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은 늘 우리를 이 세상에, 이 땅에 있는, 우리가 비록 땅에다 발을 딛고 앉아있지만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는 존재로 늘 들어 올리신다. 언제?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때에, 바로 그분 앞에 엎드릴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하늘나라로 끌어올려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렇게 끌어올라갈 때만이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기 때문에 그때서야 이웃이 보는 거였습니다. 그때서야 땅에 같이 있을 때는 이웃이 안 보였어요. 나밖에 몰랐어요. 근데 성령께서 나를 위로 끌어올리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래가 내려다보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옛날에는 몰랐는데 저 옆에 있는 저 사람이 저렇게 불쌍하고 저렇게 힘들고 저렇게 아파서 병들어서 고통받고 하는 것을 그때서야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 그 삼층천 우리가 들려 올라감으로 말미암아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막 내 안에서 뭉클거리면서 나를 움직이기 시작할 때에 이제 내가 그 이웃을 내려다보면서 뭐 내려다볼 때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때 내가 나를 손해보고 나를 부인하고 나를 껍질에서 튀어나와서 이웃을 향해서 내가 손해보는 것입니다. 내 물질을 주는 것입니다. 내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이렇게 기도함으로 기도하고 날마다 엎드리지 않거든요. 여러분 절대 이웃 사랑 못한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성경 말씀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 은혜 받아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로 말씀을 순종할 수 없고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예수의 형상을 닮아서 변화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 이것이 아까, 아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과 똑같은 여기서도 뭐예요? 여기서도 내가 내 새 영을, 아까는 예레미야는 뭐라 그랬습니까? 새 언약이라고 했어요. 새 언약을 주겠다 그랬는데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새 영을 부어주리니, 내가 새 영을 너희 속에 부어주리니 너희에게 너희 육체로부터 단단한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은 망했습니다. 왜 에스겔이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은 망해서 포로로 간 이들은 아무 이제 희망도 없다고 절망할 가운데 있을 때에 그 하나님은 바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엄청난 소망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제 망했지만 그 메시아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실 새 영, 내가 너에게 보내주신 새 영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가 그동안에 너희의 육체를 이스라엘 너희 선조들이 또 지키지 못했던 것이죠.
왜요? 이 강팍한 마음들을 내가 너희 속에서 그 딱딱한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여러분 바로 엎드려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할 때에 여러분의 이 돌짝박 같은 이 마음들, 눈물 흘리지 못하고 답답해하는 마음들, 빈들의 마른 풀같이 풀풀 흘리는 여러분의 그 마음이 바로 기도해서 엎드리기 시작할 때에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여러분을 움직여줄 것이다. 단단한 마음을 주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바로 내가 새 영을 너희 속에 부어주리니 단단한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내가 내 신을 내 영을 너희 속에 주어 너희가 그때야 율법을 지키게 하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그 돌판에 받은 그 말씀, 그것 가지고 밖에다 놓은 말씀, 밖에 있는 말씀 가지고는 절대 우리가 변할 수 없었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사역을 예수 앞으로 오실 이 이스라엘이 이제 망했기 때문에 앞으로 보내실 진짜 왕, 참 왕, 공의로 영원히 다윗을 위해서 다시 그 왕이 오셔가지고 이제 이 새 영으로 말미암아 이제 말씀을 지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과 나는 얼마나 유리한 위치에 있느냐 말이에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그 돌판 든 그 법궤 하나 따라다니면서 그거 믿으려니까 그렇게 어려웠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오시기 전까지 그 이스라엘의 그 고통이라는 건 사실 너무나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도 다윗이라든지 요시야나 히스기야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건 이것은 기적이다. 예, 근데 어떤 기적입니까? 특히 다윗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끊임없는 고난을 줘서 이 고난 가운데 헤어나지 못하게 하니까 막 하루도 그 하나님을 붙들지 않을 수 없고 그 하나님에 의지하지 않고는 여호와는 나의 성채시요 나의 구원할 바위시요 늘 나를 지킬 분이 그분밖에 없다고 하는 이것이 뭡니까? 고난 가운데. 이게 뭐예요? 지옥에서 지옥. 날마다 여러분 이 지옥이 축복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오는 이 고통과 지옥은 영원한 지옥을 피하게 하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분은 우리에게 자극을 주시는 거예요. 어 뜨거워 뜨거워. 그러니까 절대로 그 뜨거운 곳에 안 가게 자꾸 뭐 거룩한 존재로 변하라고 그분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자, 그리고 나서 에스겔 삼십칠 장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아는 뭡니까? 이 마른 뼈, 골짜기의 마른 뼈. 이 마른 뼈가 회복되는 사건을 보여주시죠. 이 마른 뼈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뭐예요? 성전도 불타버리고 이제 드디어 보이지 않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을 아무 소망도 없게 됐다. 그랬을 때 뭐예요? 이제 우리는 소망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완전히 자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른 뼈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 있어요. 나는 이제 인생 다 끝났다. 다 끝났다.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뭡니까? 바로 생기가 불어와서, 생기가 불어, 생기라는 게 뭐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불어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생기가 불어, 생기가 들어와서 마른 뼈에다 집어넣으니까 뭐예요? 여러분, 성령 임재만 하면 죽은 뼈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마른 뼈에 힘줄이 생기기 시작했고, 여기에 가죽이 붙었고 핏줄이 뭐예요? 핏줄이 들어오고 가죽이 붙고 살이 붙고 하면서 뭐예요? 드디어 뭐예요? 이들이 살아서 일어나는 엄청난 군대로 이 골짜기에 있던 다 죽어 말라 비틀어진 뼈들. 여러분, 만약 여러분 여기 가운데 정말 인생에서 지치고 병들고 힘들어서 이제 나는 마른 뼈 같다, 이런 분들에게 성령이 임재하기만 하면 새 생명으로 군대로, 큰 능력을 가진 군대로 회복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성령이 언제 여러분에게 임재하시느냐? 바로 무릎 꿇고 엎드릴 때다. 이것이 다니엘이요, 에스겔이요, 느헤미야요, 이제 나오는 모든 선지자들은 전부 주님 앞에 엎드리는 기도하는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통해서 능력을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 에스겔 사십칠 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이 바로 성전에서 나오는, 이 성전 문지방에서 나오는 뭐예요? 성전에서 나온 생명의 생명수의 강입니다. 이 생명수의 강, 성전 문지방에서 나온 생명수 강은 예루살렘 성전을 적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이 물이 뭐야? 처음에는 발을 적시고 종아리까지 적시고 무릎까지 적시고 배까지 적시고 나중에 뭐예요? 헤엄쳐 헤엄쳐. 이 생수의 강은 여러분 이렇게 넘쳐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성령의 임재를 처음에는 조금 느끼는 거예요. 조금 느끼다가 점점 점점 여러분이 날마다 기도하면서 그분 앞에, 여러분 특히 방언 기도할 때 처음에 되게 메말라, 이게 뭔 소리인지도 모르고 이걸 왜 하느냐. 그래갖고 답답해한다 말이에요. 그러나 계속 하다가 보면 정말 믿음으로 계속 나가다 보면 뭐예요? 처음에는 발바닥이 조금씩 차지더니 그 다음에 종아리까지 차면서 무릎까지 차면서 배까지 차면서 뭐예요? 그 성, 생수의 강에 완전히 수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얼마나 감동하겠어요. 여러분 저는 그것 때문에 날마다 우는데 자꾸 옆에 사람들이 저 사람 왜 저렇게 우는가, 뭔 죄를 저렇게 많이 져가지고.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기도하는 사람들 보고 눈물 흘리는 사람 보고 저 사람은 나보다 죄를 훨씬 많이 진 거예요. 처음에는 회개하지만 점점 기도하면 이 생수의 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찬송가의 뜻이 뭐예요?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기도하는 자에게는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성령의 은혜의 단비가 내 뱃속 깊은 곳으로부터 넘쳐나는 것을 저는 그걸 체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뭐냐? 여러분 가운데 있는 어떠한 병이잖아요. 병. 이 질병들, 여러분의 속에 있는 속병.
완전히 치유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정말 내 배에서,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아멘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날마다 넘쳐주시려고 하는 그분을 채워주시려고 합니다. 내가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예수께서 내가 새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니 너에게 단단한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 단단한 마음이 왜 지어지겠어요? 끊임없이 주시는 그 성령의 단비로 말미암아 이 돌짝밭이 무너지고 무너지고 점점 딱딱했던 게 카스테라같이 보들보들한 마음으로 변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드디어 모든 것이 막 말씀도 보기 시작하고 막 싹싹싹 들기 시작해요. 전에는 막 돌짝밭 같아가지고 말씀을 받아서 계속 의심나고 말이에요. 계속 의심나고 따지고 말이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바로 생수의 강이 흘러나도록 여러분 날마다 엎드리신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런 말씀을 언제 주셨냐? 가장 어렸을 때 주셨다. 포로 때. 예, 포로를 끌었을 때. 자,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고 난 이, 예, 포로로 끌려간 포로 시대에, 예, 포로 시대에, 이걸 뭐 이름을 마땅히 붙일 수 없는데, 제가 전에는 포로 시대, 이걸 의라고 했는데, 의라고 해요. 포로 시대의 성과다. 이게 좀 이상한 말이지만, 성과라는 건 뭐냐? 포로 시대를 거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유익입니다. 포로 시대의 유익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성과라고 해도 이상. 자, 포로 시대의 유익, 포로를 함으로 말미암아 이들에게 주어진 유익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아주 첫째 가장 중요했던 유익이 뭐냐? 하나님은 보세요. 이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끊임없이 죄 짓기 때문에 이제 이들을 다 깨버리시고 포로로 끌어가셨습니다. 그러나 이 포로 생활 가운데에서도 하나의 큰 유익이 있었으니 그건 뭐냐? 이 회당 예배라는 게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회당 예배. 자, 이건 뭐냐? 예루살렘 성전이 불에 타고 파괴됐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법궤, 이 뭐야, 돌판에 주신 그 말씀을 갖다 놓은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되는데 그게 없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예배를 드릴 것입니까? 그래서 바로 이 포로 시대를 거치면서 이들에게 회당 예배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이 열 명 이상만 모이면 다 시나고그 회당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 미국이나 뭐 이렇게 유럽 가면 시나고그라는 게 꼭 있죠. 회당이라는 게. 그 유대인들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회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법궤가 없고 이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이 제단이 없지만 그래서 회당 건물만 지어놓으면 뭐 이 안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서로 나누면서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회당도 지을 형편이 못 되면 이 기도처라는 것을 만듭니다. 이 기도처는 주로 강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있는 곳에 가보면은 사도 바울이 뭡니까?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할 때, 자, 이 지중해죠.
이 지중해를 이제 배를 타고 안디옥에서, 여기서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배를 타고 이 선교 여행을 할 때 보면은 저쪽으로 가다 보면 어느 지역을 가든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언제든 사도 바울이 맨 먼저 찾아간 곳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회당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회당을 갔느냐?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려다 보니까 이 예수는 뭐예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뭐가 있어야 됩니까? 구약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구약의 창세기부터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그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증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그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요. 그 유대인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아니하고는 이 하나님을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증거할 수가 없었다. 이 예수를 증거할 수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자기의 동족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먼저 이들에게 전해야 되겠다 해서 늘 사도 바울은 제일 먼저 가면 뭐예요? 처음에 아무도 없는 곳에 갔지만 어디를 찾았습니까? 회당을 찾았어요. 그래서 먼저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회당에서는 늘 뭡니까? 아무든지 율법의 말씀을 잘하는 사람들은 나와서 말씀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그리고 정 회당이 없는 곳에는 저 유럽으로 처음 건너갔을 때 이 빌립보를 갔을 때 뭡니까? 회당이 없으면 어딜 갔어요? 안식일날 기도처에 갔어요. 강가에 가. 강가에 기도처라는 건 반드시 유대인들이 있으면 경건한 사람들은 회당이 없으면 강가에서 어디서 기도처를 정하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기도하기 때문에 강가를 갔더니 거기에서 뭐 누굴 만나게 됩니까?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 비즈니스 우먼을 만나게 이 당대의 아주 부자 씨이오였어요. 이, 그래서 이 루디아라는 이 여집사를 만나가지고 말씀 전했을 때 바로 세례받고 구원을 받자마자 이 여인이 뭐예요? 자기의 집을, 그 아주 집이 큰 집이니까 부자니까 교회로 제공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가 된 것입니다. 자, 이런, 이런, 자, 나중에 뭡니까? 예수님 이 땅에 오신 후에 말씀이 전파될 때 바로 이 회당과 기도처라는 게 없으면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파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죄졌기 때문에 포로 생활했고 다 망했지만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은 뭐예요? 이들의 삶 가운데 이들의 환경을 이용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사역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포로 시대를 통해서 또 하나의 유익은 뭐냐? 이들이 성경을 갖다가 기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뭐냐? 자신들의 아이덴티티를 회복해야 했다. 자, 우리는 도대체 뭐냐? 예? 아이덴티티를. 우리는 도대체 자기네 정체성이죠. 우리가, 우리는 도대체 원래 뭐였는데 여기서 포로 생활했냐? 여러분, 칠십 년 포로 생활하면 어떻게 됐어요?
벌써 칠십 년이 지났으면은요, 벌써 한 이, 삼 대, 삼 대까지 됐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삼 대들 입장에서 보면 뭐예요? 우리가 왜, 왜 여기 와 있냐, 지금? 왜 여기 영 이상한 나라 와갖고 여기서 살고 앉았냐? 우리는 뭐냐? 이거죠? 바로 이 우리가 무엇인가 하는 우리의 정체성 문제. 이것을 갖다가 해결하기 위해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이 바로 역대상하예요. 역대상하. 이 역대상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에스라에 의해서 어, 이 포로에 귀환하는 지도자 중에 하나죠. 에스라에 의해서 바로 우리의 유대인들의 이 정체성이 누구냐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썼기 때문에, 그래서 역대상하 뭐에 일 장부터 구 장까지가 전부 족보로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죠, 읽기가. 족보다. 근데 이 족보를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이 유대인들의 족보를 쭉 끌고 가서 저 아브라함까지 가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 위로 가서 아담까지 가고 아담 위에 하나님까지 간다. 예, 그래서 우리는 바로 뭐 이스라엘 백성 누구냐? 우리는 비록 여기서 포로 생활하고 있지만 우리는 뭐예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엄청난 우리는 택함받은 백성 선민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다시 예, 자신들의 아이덴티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걸 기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이사야, 이사야 등 이 선지서들, 예언서들을 갖다가 예, 계속해서 뭐 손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자, 이 선지서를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에는 뭐예요? 제록스 카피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성경을 쓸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이 성경을 크게 가지고 써나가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성경을 쓰는 사람들이 생겼으니 이 사람들을 갖다가 뭐라고 불렀느냐? 여기서 서기관이 나온 것입니다. 이 서기관이라는 건 예수님 때 이들이 막 여러분들 서기관 많이 생기면 무조건 나쁜 사람 그런데 처음에는 이게 나쁜 사람이 아니다. 이게 뭐예요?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 사람들이 이 드디어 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을 붙들기 위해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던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기록하다가 보니까 뭐예요? 말씀을 저절로 공부하게 되고 연구하게 되고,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사람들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구약을 잘 아는 사람인데, 잘 아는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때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게 되는 이 아이러니가 되죠. 그래서 바로 이 포로 시대에서 돌아온 에스라 때 이제 조금 이따 보면 이제 포로 귀환으로 들어갑니다. 자, 포로 귀환. 이걸로 역사서가 이제 구약의 모든 역사서가 끝나게 되는데, 자, 포로 귀환. 하나님께서 이 포로에서 예루살렘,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했듯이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하십니다. 자, 돌아오게 하시는 것은 그냥 개인이 너희들 고생했으니까 여기 와서 도로 살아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계셨다. 자, 포로에서 돌아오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신 게 고레스입니다. 그래서 고레스 칙령이라는 것을 어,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에, 발하게 되는데, 이거 보세요. 얼마나 정확한 예레미야 예언이 비씨 육백오 년에 이 이 차 뭐예요? 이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갈 당시에서 포로 귀환하는 게 뭐예요? 딱 칠십 년, 육십팔 년 만에 돌아가죠? 예레미야 예언대로 칠십 년 만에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레스 칙령인데, 이 이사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사야, 예, 이사야 사십오 장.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나의 기름 부은 자, 나의 기름 부은 자, 나의 종 고레스는 그럽니다. 여러분 이걸 보니까 아주 대단한 표현이에요. 우리가 그동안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는 누구예요? 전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가 바로 왕이 되고 제사장이 되고 선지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이방 사람인 이 고레스, 이방 사람은 어디, 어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바사왕입니다. 이 페르시아, 페르시아, 하나님께서는 이제 바벨론을 멸망케 하시기 위해서 바사를 일으키시는데, 이 바사를 일으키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사야서를 통해서 설명합니다. 이 바사를 일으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벌써 한 이백 몇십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이걸 예언하셨어요. 뭐라고 예언하셨냐? 나의 기름 부은 자, 나의 종. 하나님은 이방인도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만 절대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방 사람인 고레스에게 내가 기름을 부어서 그를 나의 종으로 삼아서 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자, 이 약속을 하시고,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하냐? 내가 나의 종 기름 부은 자 그 바사 왕 고레스를 위해서 내가 바벨론에 미리 들어가서 성문을 다 활짝 열어줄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니까 뭐예요? 전쟁은 분명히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뭐예요? 어, 바사를 이 왕을 고레스의 손을 붙잡고 가서 여기 성문을 열고, 왜 그랬을까요? 이 바벨론은 바벨론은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뭐 중간에 왕도 있었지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니엘을 통해서 그렇게 보고 알았지만 뭐예요? 결코 끝까지 믿지 않은 것입니다. 그 하나님 믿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를 우상화해서 자기를 섬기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으로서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뭐 절대로 돌려보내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바사왕 고레스를 기름 부어서 하나님 쓰신다. 그래서 이때 일어난 전쟁이 뭐예요? 이게 이란 이라크 전쟁이에요. 이란 이라크 전쟁. 이 이란 이라크 전쟁은 소위 바사와 바벨론의 전쟁은 지금으로부터 그렇기 때문에 약 이천오백 년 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 예, 이건 하나님이 일으키셨다. 이 하나님이 일으킨 전쟁이 뭐예요? 십 년 전 걸프전 당시에 이 아버지 부시 때, 예, 걸프전 끝나자마자 또 이란 이라크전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이 이란 이라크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천오백 년 전에 하나님이 먼저 일으키셨고 이때의 승자는 하나님이 바사의 왕을 손을 들어 이란 편을 들어주셨다. 그래서 사실은 이 이란은 그 당시에 뭡니까? 하나님의 도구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아, 돌려보내는 아주 엄청난 일을 했는데 그냥 돌려만 보낸 게 아니라 뭐예요? 돈도 줬고 뭐 금은 다 걷어줬고 이 성전에 있던 그 그릇들 다 돌려보내줬습니다. 그리고 헌금까지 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에, 오늘날의 이란은 불행히도 이 회교 이슬람화 돼가지고 지금, 어, 함께 이라크와 함께 이스라엘을 갖다 대적하고 있지만 당시에 이란은, 이란은 바벨론하고 여러분 이 이라크하고 종족도 다르고 언어도 다릅니다. 이 아랍계가 아니에요. 이쪽 이란은 완전히 저 동아시아 계통이기 때문에 문화도 다르고 확 다릅니다. 우리는 비슷한 사람들을 보지만, 예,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아주 하나님께서 이들을 사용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고레스 왕으로 하여금 칙령을 내려서 포로를 귀환하게 합니다.